제가 금탄도시까지 왔어요. 그래서 저번 화에서 다른 게 뭐냐면 제가 포켓몬을 훈련시켰습니다. 물짱이를 레벨 한 13, 14였던가 해서 14, 15까지 올렸어요. 그 다음에 제가 두 번째로 쓰일 포켓몬도 누구지? 그 테일러도 레벨 11까지 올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레벨을 올렸으니까 제가 금탄시티의 체육관에 도전을 해볼게요. 제가 기억을 한다면 여기 금탄시티 체육관이 이 앞에 있었죠. 잠시만요. 이 트레이너에게 대화를 해볼게요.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했니? 그 반짝반짝 빛나는 체육관 배지를 지니면 트레이너로서의 자각이 싹 트게 된다고. 그러면 재빨리 포켓몬 체육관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저 뒤에 화석이 있네요. 투구푸스하고 저희 3세대 화석 포켓몬이 있었던 것 같은데 이름을 까먹었네요. 어쨌든 간에 여기 관장님이 계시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새로운 도전자분이군요. 전 금탄도시 체육관 관장 원규라고 합니다. 트레이너 스쿨에서 배운 내용을 승부에 살리고 싶어서 체육관 관장이 되었습니다. 저에게 포켓몬 승부로 승리해야 한다면 강한 트레이너의 증표로 체육관 배지를 드리겠습니다. 꼭 도전해주세요. 도전자로서 당신들과 만날 수 있게 되는 날을 기대할게요. 그럼 이만. 이렇게 하고서는 그 체육관 제일 뒤쪽으로 가네요. 자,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 뒤쪽에 포켓몬 화석이 있네요. 왼쪽으로는 투구푸스가 있고요. 체육관 관장이 위치한 곳은 망냐뇽의 화석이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는 저기 3세대 식물 화석 포켓몬이에요. 근데 제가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넘어가겠습니다. 그날 가기 전에 여기 박물관 같이 세팅되어 있네요. 체육관이. 여기는 호연지방의 지도인 것 같고, 여기는 여러가지 화석이 놓여 있어요. 저거는 프테라로 부활할 수 있는 호박이고요. 이거는 이 화석은 잘 모르겠네요. 이것도 잘 모르겠고, 이거는 암나이트로 만드는 화석이죠. 그 다음에 이 화석은 무슨 화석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렇게 여러가지 화석이 있고요. 이게 신기해요. 체육관이 처음 반절은 박물관이고 뒤쪽은 이제 땅굴 파는 그런 화석 모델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데, 어쨌든 트레이너 한 명 한 명씩 싸우면서 관장에게 다가가겠습니다. 반바지 꼬마 도선이 도전을 했다고 나오네요. 처음 나오는 포켓몬은 꼬마돌입니다. 그러면 저는 물짱이로 꼬마돌을 쓰러뜨려 볼게요. 이 체육관에서 저는 물짱이만 쓸 거예요. 왜냐면 바위 타입이기 때문에 그 물타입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물짱이만 쓸 거고요. 그 다음에 계속 물짱이만 쓰면 어차피 물짱이가 레벨 16으로 변할 거예요. 그래서 물짱이가 늑장이로 진화까지 시켜야 되기 때문에 또 다른 이유입니다. 물짱이를 계속 쓰는. 그 다음에 꼬마돌 다시 나온다네요. 꼬마돌이 옹골참이 있으니까 제가 몸통 박치기를 먼저 한 대 때릴게요. 그 다음에 다음 기술은 물대포를 쓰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관장과 도전하기 전에 상처약을 쓸 거예요. 그 다음에 물짱이에게 오랭 열매를 지니게 해주고요. 첫 번째 트레이너에게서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다음에는 여기는 작은 언덕이라서 못 가나 보네요. 다음은 다른 트레이너와 싸워보겠습니다. 꼬마돌이 또 나왔고요. 레벨이 좀 높을 것 같아요. 얘는 한 마리밖에 없으니까. 레벨이 10이네요. 아까 꼬마돌들은 레벨이 9였는데 옹골참 때문에 살았고요. 꼬마돌이 몸통 박치기를 해서 꼬마돌을 쓰러뜨릴게요. 꼬마돌이 쓰러졌습니다. 물짱이가 레벨 16에 가까워지네요. 그 다음에 칼로스의 돌이라고 플레이트에 적혀있는 돌이 전시되어 있다. 반짝임의 동굴이라는 장소에서 채굴된 것 같다. 포켓몬 XY에서 화석을 채취한 것 같네요. 무슨 화석인지는 자세히 안 보이지만. 그리고 이거는 단풍마을 근교의 지층이라고 플레이트에 적혀있는 모형이 있다. 단풍마을 주변에는 호연에서도 손꼽히는 화석층이 있습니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는 호연지방의 지도고요. 모델보다 모형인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이 트레이너랑 싸울게요. 왜냐면 물짱이를 대짱이로 진화시켜야 되니까. 학원 끝난 아이 기회가 승부를 걸어왔다. 또 꼬마돌만, 이 체육관에는 꼬마돌밖에 안 나오네요. 트레이너들이 꼬마돌밖에 안 가지고 있나봐요. 그렇다면 얘도 옹골참을 가지고 있을 거니까 몸통 박치기에 이어서 물대포를 쓰겠습니다. 그다음에 물대포 발사.
이렇게 해서 물짱이가 늪짱이로 진화를 할 거예요. 아, 16이 안 됐어요. 아, 저 물짱이 <laughs> 저 진화시켜야 되는데 얘. 그럼 잠시만요. 제가 재빨리 야생 포켓몬과 싸워서, 어차피 물짱이도 회복해야 되니까 재빨리 야생 포켓몬과 싸워서 레벨 16을 만들게요. 제가 포켓몬 센터 미리 가서 포켓몬을 치료하고요. 이거 늪짱이로 진화시켜야 할 줄 알았는데 레벨 16이 안 돼버렸어요. 저거 잠시만. 그럼 제가 104번 도로로 다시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다. 꽃집! 아, 꽃집 뒤에 야생 풀숲이 있었죠? 거기서 야생 포켓몬을 만나겠습니다. 여기 풀숲이 없네요. 근처에. 아, 낚싯대라도 있으면 저기 호수에 있는 야생 포켓몬이라도 싸우는 건데 할 수 없네요. 저게 전에 심은 열매가 있고요. 빨리 여기서 포켓몬 한 마리 싸우고 체육관으로 다시 이동할게요. 제가 왜 자꾸 <laughs> 늪짱이로 진화시키려면 진화시켜야 스타팅 포켓몬이 세지잖아요. 관장님도 쉽게 이길 수 있고, 그리고 어차피 진화 애니메이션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렇게 레벨 16으로 올렸습니다. 물짱이를. 이제 물짱이가 늪짱이로 진화를 합니다. 저는 데모에서 진화하는 애니메이션을 봤기 때문에 별로 놀라진 않았어요. 그래서 물짱이가 늪짱이로 진화했습니다. 늪짱이는 새로 머드숏을 배우고 싶다. 그러나 4개를 알고, 머드숏을 바꿔야겠네요. 울음소리를 바꾸겠습니다. 저 울음소리 어차피 안 쓸 거니까. 이렇게 늪짱이로 만들었고요. 빨리 금탄시티 체육관으로 돌아가겠어요. 관장을 이기고 호연지방의 첫 번째 배지를 얻어야 하니까. 금탄도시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가 트레이너 스쿨인가 보네요. 방금 지나온 곳이 저기 뒤뜰이고요. 포켓몬 체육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트레이너들은 다 싸웠으니까 그냥 계속 위로 올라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제가 항상 그렇듯이 저장을 할게요. 혹시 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체육관 관장과 싸워보겠습니다. 망나뇽의 화석을 다시 보여주네요. 역시 당신들이라면 여기까지 오지 않을까 그런 예감이 들었습니다. 어떤 포켓몬으로 어떻게 배틀할지 저에게 알려주시겠어요? 네, 호연지방의 첫 번째 관장과 전투 시작했습니다. 원규님이네요. 그 다음에 포켓몬 XY랑 똑같이 배지가 옆에서 이렇게 나오네요. 회전하네요. 원규는 꼬마돌을 내보냈다. 얘도 <laughs> 꼬마돌 하도 많이 나와요, 이 체육관에서. 그 다음에 저는 몸통 박치기 쓸게요. 카메라가 왜 이래. 좀 더 밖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늪자리가 되게 크게 나오네요. 암석봉인 저 데미지 별로 안 달고요. 땅타입이라서. 그 다음에 저는 머드숏을 뿌리겠습니다. 이상한 게 땅타입한테는 바위타입 기술이 잘 안 통하는데 바위타입 기술한테는 땅타입 기술이 잘 통해요. 레벨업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코파스가 나온다네요. 예, 코코파스가 좀 세요. 그 관장님 원규가 코코파스를 주로 사용해서 이제 메인 포켓몬이라서 그런데 머드샷으로 먼저 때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코코파스가 레벨이 높아서 늪장이로 진화시킨 거예요. 암석봉인 써봤자 저 데미지 안 달고요. 그 다음에 머드숏을 다시 날릴게요. 이렇게 해서 코코파스를 쓰러뜨렸습니다. <laughs> 쉽게 관장님에게서 배지를 얻었네요. 승부에서 이겼다. 전 져버린 거군요. 더 많은 것을 공부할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돈을 얻었고요. 이제 배지를 받아야죠. 잘 알았습니다. 포켓몬 리그의 규칙으로 체육관 관장을 이긴 트레이너에게 이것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어서 포켓몬 리그 공인 스톤 배지를 받아주세요. 아, 이게 스톤 배지네요. 아, 뒤에 암석 지층이 있는, 지층 모양이 있네요. 아, 스톤 배지를 받았고요. 풀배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받은 포켓몬이라도 레벨 20까지라면 말을 잘 듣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도 받아주세요. 기술머신 39번 암석봉인을 얻었습니다. 암석봉인은, 이거 읽을 필요는 없어요. <laughs> 나중에 시간 나면 읽어보고요. 어쨌든 암석봉인은 스피드를 떨어뜨리는 기술이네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체육관을 이겼습니다. 첫 번째 배지를 얻었네요. 잠시 제가 트레이너 카드 들어가서 배지가 어떻게 생겼는지 <laughs> 볼라 하는데 대본 회사에서 난리가 났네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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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마그마단이 도망간데 거기서 그 화물을 돌려줘 데본에서 일하는 연구원이 쫓아가네요. 저기 마그마단을.
소동이 일어났어요. <laughs> 쫓아가다 말았네. 어쨌든 트레이너 카드를 볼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밑에 보니까 첫 번째 배지인 스톤 배지가 이렇게 나왔고요. 스톤 배지를 터치하니까 체육관 관장 원규에서 이렇게 배지를 얻었다고 나오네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이어서 그 데본 회사에서 소동을 부린 마그마단을 쫓아가 보겠습니다.